일단 이제 키높이는 좀 맞죠? 이제 집 구경부터 좀 하죠. 자, 여기서 보면은 이 강가도 있네. 호숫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집이 총 3채야. 여기는 작업장. 여기는 이제 식물 재배하는 곳인 것 같아. 근데 왜 문이 안 열려? 야, 주인을 맞이해야 될 거 아니야? 이 문이 아니라고? 이 문 맞는데? 누가 봐도 이 문인데? 근데 안 열리는 게 뭔가 또 다른 버튼이 있나? 그러면 정문 쪽으로 가볼게요. 여기서 들어와서
A few moments later.
뭔가 동작하는 작동키 같은 건 없는데? 굉장히 고급진 집인데 너무 크지 않아서 이동 경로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의자 때문에 이건 아닌 것 같고. 야, 누가 봐도 이게 문이잖아! 아, 또 빡칠라 그래. 아. 아니, 생각을 해봐. 누가 봐도 이 들어간 데 여기가 문이잖아. 아, 내 맘에 들어, 커마가. 일단 여기서 나가자. 아, 난 여기만 들어오면 이렇게 길이 헷갈린지 모르겠어. 여기 아닌데? 어림없는 곳으로 가고 있다고? 여기 층은 맞는데 여기로 와서 여기로 와서 여기로 가서 요로 가서, 아씨.
2 hours later.
<laughs> 잠깐, 이상한 데로 오는 것 같지? 잠깐만, 여기가 그 처음에 모였던 데 거긴가? 아, 이렇게 거꾸로 가면 모르겠냐. 어머니시여, 어디로 가야 하나이까? 잠깐만, 여기 시시로의 방이야? 그러면 그렇다는 거는 여기로 나가서 여기로 나와서 여기로 내려와서 맞은편으로 가서 여기로 오면 나오는 거지. 오, 좋아, 좋아. 아, 역시 신한테 비니까 되네. 신한테 비니까 돼. 좋아. 그거야. 길치시군요. 아, 제가 한 번 갔던 곳은 잘 찾는데 그걸 거꾸로 가면 잘 못 찾아요. 갔던 방향 그대로 가야 돼. 그러니까 그거는 길치라기보다는 덧셈 뺄셈이 잘 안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태양마트가 보이면 좌회전 이랬잖아. 그럼 거꾸로 갈 때는 태양마트가 보이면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좌회전이었으니까 잠깐만, 직진인가 좌회전인가 우회전인가 <laughs> 이러고 있는 거야.
그걸 길치라고 하는 겁니다. 아, 몰라. 길치는 아니야.